시험을 만날 때 말씀 안에서 인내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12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반절에 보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에 시험을 참고 인내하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이 시험을 막 분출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시험을 가지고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기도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이 제일 하는 게 힘든 게 뭐냐면 기다리는 거잖아요. 저도 그래요. 제가 성질이 억수로 급하거든요. 근데도 하나님 앞에 손 모아가 기도하면 기다리라, 기다리라, 막 속에서 막 화닥질이 막 나는데도 기도만 하면 기다리라, 기다리라. 근데 기다리고 인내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럼 참 그런 걸 되게 많이 경험했습니다. 야, 힘이 든데 어려운데. 그런데 여러분 또 남에게 말 못할 시험과 또 여러 가지 위기를 만날 때 인내하고 하나님 안에서 기다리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둘째로 시험을 만날 때 둘째로 분별해야 돼요. 분별해야 됩니다. 내가 지금 위기와 시험을 만날 때 이 위기와 시험이 출처가 어디인가? 야고보서는요 항상 이거를 분별해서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야고보서 말씀을 보면 대개 이 야고보는 분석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좀 분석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경영학과를 나와가지고 문제가 생기면 이 문제의 출처가 어딜까 한번 살펴보면 거의 대부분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아까 읽었던 14절처럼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나타나는 위기와 시험이 대부분인 거예요. 근데 아닌 거는 뭘까요? 내가 주님 잘 섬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자꾸 어떤 일들이 안 돼요. 직장이 어렵고 사업이 어렵고 또 가정이 어렵고, 이거는 뭘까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믿음으로 살 때 찾아오는 이 위기는 하나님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런 마음에 네 잘못이다, 네 욕심 때문이다, 네가 잘못해놓고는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죠. 100% 회개해야 됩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자기 욕심에 이끌려 나타나는 시험은 회개해야 됩니다. 그때 회개할 때부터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바벨론 포로 잡혀갔는 줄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그래요. 왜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를 자녀 삼아 놓고는 이렇게 바벨론 포로로 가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합니까? 이런 사람들은 구원을 못 얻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벨론 포로 갔을 때 우리 부모님들이 우상숭배하고 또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갔던 게 바로 나의 잘못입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거예요.
설령 내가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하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한 내 죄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만날 때는 분별해야 됩니다. 이 출처가 어디서 오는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서 찾아오는 위기와 어려움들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고 참고 견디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해결해 주시고, 내 욕심으로 찾아오는 위기와 어려움은 회개할 때 해결된다. 이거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시험을 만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폭풍이 몰아치고 내 인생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도 끝까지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겠다는 이 믿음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욥이 그랬잖아요. 여러분, 욥 딱 생각하면 여러분 전부 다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힘들다 어렵다, 욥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욥은요, 자기 아내가 욕하고 떠났습니다. 자녀들 다 죽었습니다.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들 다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이 욥이 입술로 하나님을 범죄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어떤가요? 조금만 안 되면 누구 탓이다, 하나님 탓이다, 뭐 탓이다, 그렇잖아요? 은혜 못 입습니다. 욥처럼 내가 아무리 힘들도 내가 입술로는 범죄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제가 요 입술의 이 복락을 누린다는 것을 옛날에 깨달았어요. 여러분들의 인생은 이미 내 입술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를 여러분 내 입술로 선포해 보세요. 하나님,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내 삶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선포해버리면 하나님이 딱 듣고 있다가 그래 하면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딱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 시험을 만날 때 여러분 절망이다, 위기다, 어려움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 마음을 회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만들어 주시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알고, 그러니까 이걸 알면 어떻게 됩니까? 감사가 절로 나옵니다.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마음이 딱 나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 만나면요, 세상 친구들 만나보세요. 늘 하는 소리, 부정적인 거, 악한 것, 더러운 것, 실망스러운 거, 맨날 만나면 정치적인 얘기, 싸우고 다투고.
절대 하나님 역사 안 일어납니다. 그런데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오신 여러분들, 생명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의 귀가 복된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시작할 때 저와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하루를 축복해 주세요. 내 몸이 조금 좀 맞죠? 나이가 들어가 좀 찌뿌둥하고 좀 걷기도 힘이 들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오늘 출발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주의 영이, 아까 찬송가 불렀잖아요. 주의 영이 날마다 함께 해주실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저와 함께 기도로 출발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